감정을 억제할수록 그 증가는 더욱 강력해진다. 우리는 우리의 꿈을 선택하지 않는다. 꿈은 우리를 선택한다. 인간은 일부러 불행해지지 않는다. 그러나 그가 선택하는 방식이 그에게 불행을 가져올 수 있다. 누구나 사랑을 받기를 원한다. 그러나 그것을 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 어린 시절의 체험이 성인이 된 후에도 영향을 미친다. 신념의 힘은 경험과 지식보다 강하다. 마음이 그리는 대로 사람은 생각하고 사람이 생각하는 대로 그는 산다. 전혀 죽지 않는 것은 변화뿐이다. 우리는 모두 희생자이다. 하지만 어떤 이들은 희생을 더 많이 한다. 잘못된 것을 억제하는 것보다 옳은 것을 육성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우리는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인식할 수 없다. 가장 무서운 것은 우리 자신의 무의식이 우리에게 숨긴 것이다. 우리는 단지 육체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 존재하는 것이 우리를 정의한다. 예술은 우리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경계선을 허무는 것이다. 인간은 불안, 고통, 병, 죽음에 대해 항상 질문한다. 이들은 모두 문제와 질문에 관한 것이다. 나 자신에 대한 진실을 알게 되면 다른 이들에 대한 진실을 이해할 수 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잊고 있다. 사랑은 정신적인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당신의 신체에도 영향을 미친다. 우리는 모든 것에 대해 이야기할 수 없다. 그러나 모든 것은 말이 되는 것은 아니다.
성취는 그것을 수용하는 것에서 비롯된다. 우리는 진실을 찾기 위해 일정한 노력을 해야 한다. 우리는 자신의 무의식적인 욕구와 행동을 이해할 때 비로소 인간의 본성에 대해 이해할 수 있다. 인간은 죽음과 멸망을 인식하지만 그것에 대해 말하지 않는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못 판단할 수 있다. 때로는 다른 이들도 우리를 잘못 판단할 수 있다. 진실은 권위자나 다수의 의견으로부터 파생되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인 경험과 생각에서 비롯된다. 성취는 욕망의 충족보다는 의미 있는 것을 행하는 것에서 나온다. 우리는 과거를 다시 살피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것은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를 지금까지 이끌어온 것이다. 우리의 인간적인 문제들은 지적인 해결책으로만 해결되지 않는다. 생각과 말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세계에서 그들의 힘을 가장 잘 발휘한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생각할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이 현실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 우리는 언제나 자유의 선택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배워야 한다. 우리는 우리의 경험과 행동을 통해 스스로를 찾아내야 한다. 행복한 삶은 자신을 인정하고 자신의 능력과 한계를 이해하는 데서 비롯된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가진 능력을 인정해야 한다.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준다. 우리는 존재를 감지하고 생각하고 느끼는 생명체이다. 진실은 단순함에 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때만 행복하다. 그러나 그것은 일시적인 것일 뿐이다. 우리는 자신의 가치를 결정할 권리가 있다. 그러나 그것은 다른 이들에게 자신의 가치를 강요하는 것이 아니다. 진실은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다. 우리는 불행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그저 불행한 사람이 될 뿐이다. 우리가 이루기를 원하는 것은 모두 만족감이다. 그것이 우리의 삶을 움직이는 동력이다. 마음은 언제나 우리의 가장 큰 친구이거나 적이 된다. 우리는 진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있지만 그것은 사실이 바뀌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모든 문제는 언젠가는 해결된다. 그렇지 않다면 그것은 아직 해결되지 않은 것이다. 행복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는 것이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자신을 지켜야 한다. 그것은 우리가 존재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이다. 성취할 수 있는 가장 큰 성공은 스스로를 이긴 것이다. 우리는 자신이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원하지만 그것을 얻기 위해 필요한 것은 그것을 사랑하는 것이다. 우리는 인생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제어할 수 없다. 그러나 우리 자신의 반응은 제어할 수 있다.